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여러분 책 186쪽 형용사적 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시험에 아주 많이 출제되죠. 네, 공인시험에는 출제되지 않아요. 공인영어 시험에는 GTELF라고 하는 공인영어 시험이 있는데 그 GTELF라는 시험에 출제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서 집중적으로 출제되는 고빈도 과정입니다. 형용사적 용법이란 그 국어 의미가 뭐냐? 일단 국어 의미를 알아야 이해하기 쉬우니까 영어는 암기 과목이 아니라 이해하는 과목이라. 형용사적 용법이란 to 부정사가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형용사는 또 뭐냐? 명사를 수식한다 이것입니다. 먼저 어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잃어버리다, lose, lost, lost, 잃다, 지체하다, promise, 약속 또는 약속하다, forever, for good, 영원히, for good 또 영원입니다. I love you for good, I love you forever, 영원히 사랑해. Hot, 따뜻한, important, momentous. 미국에서는 important, 영국에서는 important, important. House, 집, turn, look, trust, resort, recur to, 의존하다. 무엇으로 향하니까 그쪽에 의존하는 거지. Turn, look, trust, resort, recur to. Depend, rely, count, trust, rest, reckon, fall back on. Depend, rely, count, count. 그렇게 발음해요. 그렇게 count. 한국에서는 count, 미국에서는 count. Count, trust, rest, reckon, fall back on. 의존하다. Put on, 착용하다. 안경을 쓰다, 옷을 입다, 신발을 신다, 착용하다. Put on. Puppy, 강아지. Care for, fend for, take care of, look, see after. 돌보다. Concentrate on, 집중하다. Concentrate on, 집중하다. A piece of, 한 장, 종이 한 장 할 때 a piece of paper 하면 됩니다. Topic, 소재, 제재, 화제. Ballpoint pen, 볼펜을 ballpoint pen이라고 합니다. 볼펜 끝에 조그만 볼이 들어있죠. 따라서 ballpoint pen, 끝에 볼이 들어있는 펜이라는 뜻입니다. Ballpoint pen. Children, child가 아이, children은 아이들. Need 필요로 하다, garden 정원들. 자, To 동사 원형이 뒤에서 앞 명사를 수식하여 할 수 있는으로 해석하는 경우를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형용사적 용법 국어 의미 그대로 생각하면 돼요. 형용사처럼 해석하는 방법. 그러면 형용사는 뭐죠? 명사를 꾸며주지. 그래서 읽을 책 이렇게 I have no books to read. 읽을 책 뒤에서 앞명사. 천천히 해볼까요? 이렇게 읽을 책 이렇게 된단 말이야. 뒤에서 앞명사를 꾸며주는 해석 방법을 형용사적 용법이다. 그렇게 말해요. 다시 한번 말해요. 용법이란 영어에서 용법은 해석하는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형용사적 용법이란 형용사처럼 해석하는 방법 그런 뜻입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아름다운 춘심이, 아름다운 호순이, 아름다운 춘향이 이와 같이 명사를 꾸며주는 것을 형용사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to부정사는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이나 할 수 있는으로 해석합니다. You have no time to lose. 너는 지체할 시간이 없어. 지체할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서둘러. You have no time to lose. 지체할, 지체하다야. 지체할 시간이 없다. Give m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 이렇게. 마실 것. 마실 것 좀 주세요. He made a promise to love me forever. 그는 약속을 했는데 약속은 약속인데 어떤 약속이야? 나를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약속. 이런 것은 동격의 to라고 그래요. 형용사적 용법 가운데서도 이제 동격이야. 사랑은 그 약속의 내용 뭐야? 약속의 내용이 나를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나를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약속을 했다. 사랑하겠다고 약속했다. 그 약속 지킬련지 어쩔지 모르지만 나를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약속했다. 약속의 내용이 뭐야? to부정사. 이런 것을 형용사적 용법 가운데서도 동격을 나타낸다. 그래요. 그런 용어는 필요 없어. 그냥 해석만. 뒤에서 앞명사 꾸며주니까 나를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약속을 했다. 그렇게 해석하므로 이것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I have no books to read. 읽을 책이 없다. You have no time to lose. 지체할 시간이 없다. Give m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 좀 주세요. He made a promise to love me forever. 나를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약속했다.
회화. 자, 나는 읽을 책이 없어. I have no books to read. 그 다음에 지체할 시간. You have no time to lose. 나에게 마실 것 좀 give me something to drink. He made a promise to love me forever. 다음. Ing, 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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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nothing, anything, everything. 288쪽에도 있습니다. 288쪽. Something, nothing, everything, anything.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뒤에 오며 to 부정사는 그 형용사 뒤에 옵니다. Something hot 이렇게 형용사 뒤에 다시 다시 형용사가 아니라 thing으로 끝나는 뒤에 형용사 오고 형용사 뒤에 to 부정사가 온다 이것입니다. 자, 여기 to 빼고 해봐. Give me something hot 여기까지. Give me something hot 하면 따끈따끈한 것 좀 주세요. 그런데 뭘 줘? 마실 것으로 따끈따끈한 것 좀 주세요. 해서 어떻게 돼? 나에게 따뜻한 마실 것을 달라. 따뜻한 것 주세요. 마실 것을 주세요. 합해서 따뜻한 마실 것. 이렇게 되는 거지. Give me something hot to drink. 다시 한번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뒤에 형용사가 오고 형용사 뒤에 to 부정사가 온다는 그 어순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I have nothing important to do now. 나는 지금 중요한 것 없어. 할 일이 없어. 중요한 할 일 없어. 합하니까 중요한 할 일 없어. 이렇게 되는 거지. 해야 할 중요한 일 없어. 중요한 할 일 없어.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없어. 아무튼 뒤에서 앞을 꾸며가지고 해석하면 됩니다. I have nothing important. 중요한 일 없어. To do now. 지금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없어. 지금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없다. Do you have anything cold to drink? 시원한 마실 것 좀 있나요? 이래 말이지. 시원한 것 있나요? 마실 것이 있나요? 합하니까 시원한 마실 것 좀 있나? 또는 시원한 마실 것 좀 있니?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something, nothing, anything, everything처럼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laughs> 이게 말이 발음이 이상해, 발음이. 영어를 하다 보니까 국어 발음이 이상해졌어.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그 thing으로 끝나는 단어 뒤로 가고 to부정사는 형용사 뒤로 또 갑니다. 어순이. 따라해 주세요. Give me something hot to drink. 뭔가 따끈따끈한 마실 것 좀 주세요. I have nothing important to do now. 나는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지금 현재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없어. Do you have anything cold to drink? 뭔가 마실 시원한 거 마실 건 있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 또 회화. 나에게 따뜻한 마실 것 좀 주세요. Give me something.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카메라가 지금 초점을 또, 카메라가 초점을 잃었어. 잠시, 잠시, 잠시 기다려. 잠시, 잠시. 여기가 너무 빈칸이 많으니까 카메라가 빈칸이 많을 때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갑자기 뭐 초점 맞출 곳이 없을 때 카메라가 현기증을 일으킵니다. 내가 그래, 여기 이거 쓰는 거야. 여기 빈칸에. 어디 있습니까? 나에게 따뜻한 마실 것 좀 달라. Give me something hot to drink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지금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없어. I have nothing important to do now. 이렇게. 너는 시원한 마실 것 좀 있니? Do you have anything hot, do you have anything cold to drink? 하면 되겠군요. 따끈따끈한 마실 것 좀 있니? 할 때는 Do you have anything hot to drink? 시원한 마실 것 좀 있니? Do you have anything cold to drink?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뭐 어디에 앉아야 할지 난 말씀 좀 해주세요. Please tell me which chair to sit on. 그 on이 있었죠. On. 의자 위에 앉기 때문에 on이라. 이 꽃을 누구에게 줘야 할지 모르겠다. 결정하지 못. I don't know whom to give this flower to. 그렇게 to가 있었죠. 이와 같이 누구누구에게니까 to고 의자 위에 앉으니까 on이 붙었습니다. 그 이야기야. to부정사 앞에서 수식을 받는 명사가, 이 to부정사 앞에 수식 받는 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라. 자, he has no house to live in. 그는 살 집이 없다. 살 집이 없다. 그런데 왜 in이 붙었다? 집 안에 사니까. 아까 please tell me which chair to sit on. 왜 on이 붙었다? 의자 위에 앉으니까. 어느 의자에 앉아야 할지 말씀해 주세요. 의자 위에 앉으니까 on. 살 집이 없다 해서 집 안에 사니까 in이 됩니다. 전치사가 to 앞으로 올 경우에, 자, 보세요. 이 집 안에 사니까 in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전치사가 to 앞으로 올 경우에 이 전치사가 to 앞으로 와. 이렇게 to 앞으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전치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to 부정사의 형태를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독해 속에 보면 이런 문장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관찰해 두셔야 돼요. 자, in이 앞으로 왔네. 그럴 때는 which to 이렇게 관계대명사 to를 붙인다. 살 집이 없다. 이렇게.
In이 앞으로 오면 in which to live 그렇게 됩니다. 자, in which to에서 to는 여기는 he can이 된다. 의무가 아니라 가능. 살 수 있는 집이 없다. 살 수 있는 집이. 그래서 he ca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때 또 in을 뒤로 보내가지고 제자리로 보내서 which he can live in, 살 수 있는 집이 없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치사 뒤로 보낸 상태에서 which to live in 이건 안 됩니다. 잘 관찰해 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부터 in which to live, 다시 to live in, in which to live, in which he can live, which he can live in 이 네 가지를 관찰을 하기 바랍니다. 암기하지 말고 관찰해봐. 자, 여기는 살 집, in이 앞으로 오니까 in which to live, 이 to를 주어 can, 그래서 in which he can live, in을 제자리로 보내면 which he can live in 이렇게 됩니다. 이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to부정사에 쓸 수가 없습니다. 잘 관찰해 두기 바랍니다. Fill in the blanks with proper prepositions. 적절한 전치사로, prepositions가 전치사, 전치사로 빈칸을 채워보시오. I need a chair to sit on. 이런 경우에 on이 붙는다. 아니, 앉을 의자가 필요해요. 왜? 의자 위에 앉으니까 on. I need a chair to sit on. 이렇게. I need a chair to sit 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한국은 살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한국은 살기 아주 좋은 나라입니다. Korea is a good country to live in. 이렇게 in을 붙여줘야 돼. 왜? I live in Korea니까. Korea is a good country to live in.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가끔 책들 보면 이 in을 빼고 나온 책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책들은 작가가 영문법에 무식한 사람이 쓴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I need a friend to turn to. 아까 turn to 의자, turn, look, trust, resort to. Turn to, look to, trust, trust to, resort to, recur to, 뭐뭐에 의존하다. Depend on 동의야. Depend, rely, count, trust, resort, confide. 아주 많아요. 그래서 I need a friend to turn to, I need a friend to depend on. 의지할 친구가 필요해. 의지하다가 뭐야? Turn to야, turn to. Depend는 아니고 turn은 to다. 동의어 이게 많이 있는데 그거 아주 중요해요. Turn to 동의어. Depend on 동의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은 편입을 공부하는 학생들, 텝스를 공부하는 학생들 알아두세요. 토익 공부하는 학생들도 알아두세요. 그것은 depend on 동의어는 아주 중요하니까. I need a friend to turn to. 나는 의지할 친구가 필요하다. I need ski gloves to put on. 아까 말한 착용하다. Put on.
벗다는 take off. Take off. 착용하다는 put on. 그래서 착용할 스키 장갑이 필요해. 착용할 스키 장갑을 나는 필요로 한다. 따라서 put on. 이거 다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합니다. He has no friends to play with. 함께 놀 친구가 없네. 요즘은 친구 없어도 뭐 인터넷에 다 친구가 되어버리니까 인터넷으로 사귀면 되지. He has no friends to play with. 함께 놀다가 play with가 됩니다. Play with. 함께 놀다니까 I have some puppies to care for가 됩니다. Care for, 돌보다. 아까 take care of, look after, see after, see to, take to, take, 뭐 care for, look after, 뭐야? Take care of 동의어. Care for, fend for, look after, see after, take to, watch out, watch out. 엄청 동의어 많아요, 이것도. 그래서 I have some puppies to care for 또는 look after, take care of 아주 많아요. 돌볼 강아지가 좀 있다. 강아지 몇 마리를 갖고 있다. 해서 돌보다가 care for입니다. 이와 같은 숙어들은 하나 묶음으로, 전치사까지 묶음으로 여러분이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I have elderly parents. 나는 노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 노 부모님. 어떤 노 부모님이야? To look after. 이 look after가 바로 돌보다. 이 돌보다는 한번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 돌보다는 한 번 더 읽읍시다. Care for, fend for. Care for, fend for, take care of. Care for, fend for, take care of, look, see, after. 전부 기억해 두세요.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것이니까. 그래서 I have elderly parents, 노부부, elderly 나이 드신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 To look after. Look after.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 look after가 돌보다. 돌볼 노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 I have a project to concentrate on. Concentrate는 on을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같이 묶어서 외워야 합니다. 나는 집중해야 할 프로젝트가 있다. Give me an essay topic to write. Essay topic이니까 소재를 달라고 말이야. 수필 쓸 소재를 달라. 근데 수필 이 소재에 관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write about이 됩니다. 이 어디 있을 거야. 여기 있네, 여기 있어. 뭐뭐에 관하여 쓰니까 write about이 됩니다.
Give me an essay topic to write about. 뭐뭇에 관해 쓰기 때문에, 이 소재에 관하여 쓰기 때문에 write about이 됩니다. 그러나 여기는 give me a ballpoint pen to write with가 되죠. 여기는 with가 돼요. 왜? 볼펜을 좀 달라. 근데 볼펜을 가지고 써야 되기 때문에 with가 되죠. 그래서 가지고 쓸 볼펜 좀 달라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with는 수단, 뭐뭘 수단으로 쓰다. I'm writing a letter with a ballpoint pen 하면 나는 지금 볼펜으로 편지 쓰고 있어. 그 수단을 나타낼 때 with이기 때문에 to write with가 됩니다. 여기는 또 달라서 여기는 또 달라. Give me a piece of paper to write on. 여기는 on이 돼요. On. 왜? 쓸 종이 좀 달라. 종이 한 장 다 그 종이 위에다 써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on이 됩니다. 이와 같이 뒤에 전치사는 앞 명사와 앞 명사, 볼펜이면 with, 종이면 on, 소재면 about. 앞에 무엇이 오느냐에 따라서 그 전치사가 관련이 있습니다. Children need a garden to play in. 아이들은 정원이 필요해요. 어떤 정원? 그 속에서 뛰놀 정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정원 안에서 놀기 때문에 그때는 in이 필요합니다. Children need a garden to play in. 여기는 함께 놀 친구인데 to play with, to play with. 또 play 없나요? 예. 이와 같이 전치사는 앞 명사와 일치합니다. 앞 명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in도 될 수 있고 on도 될 수 있고 to도 될 수 있고 with도 될 수 있고 막 돼버린단 말이야. 이 변화무쌍한 영어, 그 영어를 배워야 돼. 아주 쓸데없이 단어장이나 외우고 있고. 자, 우리 한번 처음부터 따라해 주세요. I need a chair to sit on. 앉을 의자가 필요해. I need a friend to turn to. 의지할 친구가 필요해. I need ski gloves to put on. Put on. 착용할 스키 글러브가 필요해. He has no friends to play with. 함께 놀 친구가 없네. I have some puppies to care for. 나는 돌볼 강아지가 좀 있어. I have elderly parents to look after. 나는 보살필 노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 여기 care for나 look after나 같은 말입니다. I have a project to concentrate on. 집중할 프로젝트가 있다. Give me an essay topic to write about. 나는 쓸 수필 소재를 달라. 나에게. Give me a ballpoint pen to write with. 나는 가지고 쓸 볼펜을 좀 주시오. 나에게. Give me a piece of paper to write on. 나에게 종이 한 장 주시오.
위에 쓸 종이니까 on이 됩니다. Children need a garden to play in. 애들은 안에서 뛰놀 정원이 필요하다. 마지막 회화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살짝 살짝만 해야 돼. 자, 나는 앉을 의자가 필요. I need a chair to sit on 하면 되겠군요. 나는 의지할 친구가 필요해. I need a friend to turn to. 친구가 좀 필요해. I need some friends to turn to. 여기는 뭐야? A friend구만. 나는 착용할 스키 장갑이 필요해. I need ski gloves to put on 하면 되겠습니다. 그는 함께 놀 친구가 없다. He has no friends to play with. 나는 돌보아야 할 강아지 몇 마리가 있어. I have some puppies to care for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보살펴 드릴 노부모가 계셔. I have elder parents to look after 하면 되겠군요. 나는 집중해야 할 과제가 있어. I have a project to concentrate on. 나에게 써야 할 에세이 소재를 달라. Give me on이군요. On. Give me an essay topic to write about 하면 되겠습니다. 나에게 가지고 쓸 볼펜을 달라. Give me a ballpoint pen to write with. 내게 쓸 종이를 달라. Give me a piece of paper to write on. 아이들은 놀 수 있는 정원이 필요하다. Children need a garden to play in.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업 끝! 이것을 Let's stop here for today. See you again. Bye bye.